아빠는 내 생일 선물을 브롤스타즈로 사줘요.
응. 응. 불살.
독생물 키우는 건 좋겠어.
독생물 키우는 거?
아야, 독, 독사, 독사 아닌 거. 독사 아니지만 도, 생물이야.
야, 뱀을 키우려고 너?
응, 그런데 뱀 독사는 아니야.
독산 안 키울 거야?
응, 독,
응. 자, 올 겨울에 눈썰매 처음 타러 가는데 어때요?
좋아요. 어, 왜, 왜 콩.
뭐라고? 뭐? <laughs>
<laughs>
삼,
이, 일.
이, 일, 스타트! 자, 누구냐, 누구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야, 이모한테 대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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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laughs> 시온 오랜만이야.
시온이도. 시온아.
와, 시온 더 커는데 완전.
완전.
풀은 어딨어, 풀?
없어.
없어?
네. 마부.
나무. 엄마, 엄마 있어. 그러면 하준이 형. 아니, 하준이 형. 하빈이 형. 맞아. 온이 누나. 맞아. 아빠.
눌러줘.
<laughs>
누나, 여기, 여기.
어, 줄 서자. 여기.
준아, 여기, 여기.
하빈.
왜?
할 수 있죠?
응.
하시죠? 하준, 어땠어?
나 한 번도 안 탈래.
진짜로?
응.
왜?
아까 하빈이가 앞에 있었는데 부딪혔어요.
아, 진짜? 누구랑? 뭐냐? 생각보다 빨랐지, 그래도.
진짜 빨라.
나 눈부셔서? 오아비. 응? 재밌게 타자. 알지?
네.
비나 여기.
무서운 거 아니야, 이삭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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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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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무서운데 재밌다.
걔 좋아하잖아.
잘했어요.
나 언니.
하비 한 번 더? 어, 손잡이 잡아.
어, 손잡이 잡아. 어, 재밌나 보다, 이거.
간다. 그지?
어. 오, 오. 아. 아이코!
들어갈게요.
하빈아, 재밌었어? 이삭이 어디 가고 싶어?
사과.
빠바?
네.
물.
준.
뭐야, 이,
어, 뭐야? 나무 어디 갔어?
이, 누, 네.
저기 갔어? 어.
누나.
누가, 누나?
네.
난 뜨거운 거 진짜 못해.
더 많은 거.
빠르게 빠르게. 아직 아직 안 말했어.
모자 좀 이게
아, 그래?
어.
우리 정도가 돼야 돼.
그래.
오.
맞아, 오늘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선생님이 하는 걸 봤어, 피아노에서.
아, 진짜야? 됐어 이제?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올라!
완세 완세.
이제 이거 따따따따따따 이렇게 하는 거
오.
아, 아.
아니에요?
이제 요거를
따따따따따따따.
이제 해야지.
그거.
먹기로 했잖아, 그거. 이거, 이거, 이거 나눠 먹기로 했잖아, 이삭이랑.
돼, 안 돼?
어떻게 날아?
와!
오, 됐다! <laughs> 야, 한 번, 야, 한 번에 나오네, 한 번에.
야, 어떻게 나누기? 야, 야, 너 천재네, 니. 한 방에 나눴네. 먹어, 먹어, 얘들아. 하나씩 잡아 먹어.
하, 하비도, 하비도 하나 먹.
약간 알러지가 좀 생겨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우와.
그러니까 아까 그거 젓가락.
네.
이거 보여주면 안 돼. 이거 숨겨. 어. 잘 먹어야 돼. 그렇지. 와, 이거 지, 지대로 먹네, 그냥. 이닥닥이도 한 입.
이삭이도 먹으러 오셨다.
이삭이 새우 먹을 거예요? 네, 일로 오세요.
앉으세요. 아빠, 아빠 옆에 앉으세요.
꼬랑지 잡고, 꼬랑지 잡고 뜯어 먹으세요. 잡아. 먹어. 어때? 하와.
아들들, 안녕!
안녕.
안녕!
뭐야, 샤워하는 것도 찍는 거야?
아이, 근데 꽃 안 보이잖아. 이삭아! 이삭! 이삭! <laughs> 워준! 워준!
아, 나도.
하, 워준, 한 번만 봐줘. 뿌이! 한번 해자.
아, 나도.
고마비.
가자. 아, 나도 가자.
뿌이!